안녕하세요. 길브로리스 이용호 팀장입니다. 오늘 길브로리스에서 출고한 카이엔 쿠페 차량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제가 판매한 게 아닌 이제 우리 길브로리스의 김영길 팀장이 판매한 차량입니다. 카이엔이 이제 작년 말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제 조금의 외관 변화와 실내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영상 마지막에 차량을 빨리 받으실 수 있는 법과 비교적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차량 가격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기본 차량 가격이 1억 3,780만 원이고, 아시다시피 포르쉐 차량은 옵션이 다 유료 옵션이기 때문에 옵션을 넣게 되면은 그보다 더 높은 금액이 책정이 됩니다. 오늘 출고해드린 차량은 1억 7,700만 원에 출고를 도와드렸고요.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를 보시면은 솔직히 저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과 후 모델의 디자인적인 차이를 체감을 못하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라이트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들어가던 이제 4.4 방식의 PDLS 모양은 그대로지만 이제 이름이 HD 매트릭스라는 옵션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이것 또한 당연히 유료 옵션이고 옵션 가격이 무려 400만원. 근데 이거 만약 옵션 안 넣고 싸제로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2배에서 3배 이상의 금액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 초기에 차량을 진행을 하실 때 해당 옵션이 들어간 스탁 재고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ACC 같은 원래 들어갔던 옵션이 들어가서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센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전면부 이제 본닛에 들어가 있는 캐릭터 라인도 이전 모델하고의 차이점은 그렇게 딱히 없다. 딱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을 봤을 때 굉장히 유독 외장 색상이 블랙이지만 까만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외장 색상은 이제 크로마이트 블랙이라는 색상이고 젯 블랙이라는 이제 컬러 명칭은 사라지고 크로마이트 블랙으로 바뀌었다. 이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가시죠. 팀장님, 포르쉐 휠 하면은 무슨 휠이 생각나세요?
스파이더맨 휠이요.
스파이더맨이요?
네.
네, 정확히 RS 스파이더 디자인 휠인데 가장 많이 찾아주는 이제 디자인의 휠이고, 이 카이엔 쿠페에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차주분은 또 센스 있게 그 휠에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된 이제 까만 휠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영상에는 안 담기는데 진짜 이쁩니다. 제가 갖고 싶을 정도로. 그렇지만 아직 이게 없습니다. 후면으로 가시죠. 후면에 왔을 때도 딱히 이제 뭐 페리전 모델과 차이를 체감은 저는 못하겠습니다. 조금 이제 블랙 틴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옵션입니다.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요 문제의 배기 옵션인데, 이제 기존의 스포츠 tailpipe black이라는 이제 머플러 팁을 검게 하는 옵션이 있는데 그 옵션이 사라졌습니다. 다크 브론즈 머시기라고 하는 이제 그런 옵션명이 생겼는데 그 옵션을 추가를 했는데도 안 들어오고 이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추가하실 필요는 없다. 딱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가시죠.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passenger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추가가 되었고, 당연히 요것도 옵션입니다. 절대 포르쉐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chrono 패키지 요것도 옵션이고요. 그 이전 세대와 딱 봤을 때 핸들이랑 이 클러스터가 조금 변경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어 노브가 이쪽 중앙 부분에 사라지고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toggle식이라고 하죠. 그 왼쪽에 스타트 버튼이 이제 키를 꽂아서 시동을 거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돌려서 키를 꽂아서 돌릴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원래 돼 있었는데 그것도 사라지고 버튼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컬러는 보르도 레드, 블랙, 레드 투톤인데 색감도 보시면은 이전과는 조금 뭔가 달라졌다. 조금 어두워지고 진해진 느낌의 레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당연히 crest, 이제 셀카존이라고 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유료 옵션입니다. 포르쉐는 그냥 모든 게 다 옵션이에요. 딱 봤을 때 외관적으로 옵션 패키지가 별로 들어간 것 같지도 않은데 뭐 이렇게 옵션 가격이 많이 붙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차량은 PASM이랑 PDCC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차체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포르쉐 차량을 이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넣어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 옵션은 이제 나중에 차량을 판매를 하실 때 감가의 정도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옵션이기 때문에 꼭 진행을 하실 때 해당 옵션이 있는 차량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2열 가시죠. 2열의 아쉬운 점, 딱 레드 시트 봤을 때 이 검정색 부분이 솔직히 좀 짜친다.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four zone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2열에서도 이제 이 송풍구나 이런 거를 개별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2열의 편의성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카이엔 쿠페랑 일반 카이엔 패밀리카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이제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카이엔 쿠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독일 브랜드에서 나오는 대형 SUV하고 비교를 하시기보다는 레인지로버의 스포츠 이런 차량과 비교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포르쉐 카이엔 쿠페 차량 리뷰 영상을 했는데, 사실 뭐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설명보다는 이 차량을 이제 빠르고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포르쉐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솔직히 말하면 예전처럼 피를 주고 사거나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조금만 알아보셔도 차량을 금방 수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포르쉐 차량을 진행을 하실 때 어떤 금융사를 사용하실 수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길브로리스는 포르쉐 정식 딜러사 5군데에서 모두 재고를 안내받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포르쉐 파이낸스 사용보다는 비교적 저렴한 제휴사와 그리고 타 금융사 사용까지도 가능한 재고들을 넉넉하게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카이엔 쿠페 또는 파나메라 992, 박스터 이런 포르쉐 전차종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한 통 주셔서 빠르고 합리적이게 출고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